저기도 싱싱한 건어물을 파시는구나.
시장 시집가러 가시오?
네네.
아유, 잘하시오.
예, 고마워요, 언니. <laughs> 잘했다는데 얼마나 좋아. 자, 여기도 한번 소개하고 가야 되겠네요. 원산지가 다 국산 게 많네요. 중국산도 있긴 한데.
원선 저기 수입 거 있어요.
예.
사만 원씩. 예. 수입 것도 있어요. 보서는 수입 거에.
음. 어머니, 청주에 갔는데 여기 반짝이를 걸어놓으니까 파리가 안 날리대? 예, 반짝이 이렇게 걸어놓기만 해도, 어, 거기는 그렇게.
그럼 전기도 안 들어가겠네, 그건?
예, 예. 좋아요, 보니까. 그것도 한번 응용해 보세요. 반짝반짝한 거. 지금 어머니께서 이거 이렇게 소금에다 절여갖고 다 말리시는 거예요?
예. 어디서 오셨어요?
어머니 여기 장사 몇 년 하신 거예요?
사십 년.
사십 년? 여기 토박이세요?
네.
어, 근데 왜 사투리를 안 써요, 어머니? 그래시오, 저래시오, 그래요.
그렇게 해요.
해요?
예.
저도 사투리 써요.
그래요? 내를 해야지. 그럼 예 그러라고?
야, 그러지, 어떻게 얘라고 그래요.
저기 있어요. 위에요.
어머니 지금 요 작업은 뭐 하는 거예요?
저기 비닐 긁는 거예요, 이거.
비늘. 아, 이렇게 한 다음에 소금으로 염장하시고,
소금으로 염장어요. 언니 저쪽에 있잖아. 저기 보이잖아. 공중화장실.
염장하셔갖고 또 말리시는 거예요?
예, 그게 내일 아침에 닦아서.
한번 헹궈갖고. 음.
내일 아침에 서너 번 헹겨요 또. 그래도 소금을 간 하니까.
네. 음. 우리 어머니, 여기 가게 이름이 뭐예요?
나무수산이요.
나무수산?
네.
어, 사십 년 여기서 하신 거예요?
네.
어, 그러면 뭐 단골도 많으시겠네.
네, 많아요.
이제 내일 모레가 대목인데 어떨 것 같아요?
올해는 소용없어요.
어, 왜요?
선물들은 안 하니까. 그리고 지금은 차례를 안 지내잖아.
아,
차례들 안 해. 다 산으로 가시더라고.
네네. 아, 이제 그런 경향이 이제 명절 분위기가 다르죠?
예, 그리고 이제 차례를 지내야 가족들도 오니까 반찬도 막 사고 그러지.
예. 예, 예.
가족들이 안 오니까.
그 유교적인 전통이 조금 이제 변형이 돼갖고 산에 가서 간단하게 할 것 같으네요.
앞으로는 더 말해.
그 귀찮고 그러니까.
음.
음. 아, 이걸 또 그런 게 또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구나.
많이, 많이 미쳐요.
네. 음. 그래서 어머니가 장사를 해- 해보시니까, 아, 명절인데 왜 이게 물건이 안 나갈까 했을 때 그런 점이 이유가 있네요.
그렇죠. 왜냐면 가족들이 안 모이면 반찬 할 일이 별로 없잖아요.
네네.
자식들은 오면 그냥 고기나 구워서 주면 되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게 여러 사람 오면은 반찬을 준비해야 되는데 지금은 옛날처럼들 안 하니까 다 여행 가고 그냥 집에 있는 사람만 하니까 그래.
음, 네. 네. 요번에는 좀 길지 않습니까?
길어도 안 돼요. 길어.
예. 적다.
길수록이 이제 시간 많은 사람들은 다 나가잖아, 바깥에.
네. 맞아요. 그게 지금 우리 국내에서 비행기 타고 제주도 가는 것보다 저 동남아시아 가는 게 더 저렴하다고 그래요.
응.
그렇구나. 우리 어머니들이 또 속상하시겠네요.
예, 그런 게 있어요.
맞아요. 아니, 놀러 와요. 잘해줄게요. 끝내게.
서산 동부시장에 들어보세요. 싱싱한 물건 많아요.
가게 이름이 뭐요?
나무수산이에요.
나무주사?
예, 나무수산. 예, 오셔서 많이 많이 사가세요.
나무수산. 네.
잘 해드릴게요.
그래요. 우리 어머니가 정답 말하시오.
예, 싱싱하고 좋은 거 많아요.
자, 예.
<laughs>
우리 어머니가 서글서글한 게 그냥 아주 그냥 장사 잘 하실 것 같아요.
고마워요.
예.
<laughs>
그냥 안 보고도 하시는 거 봐. 안 보고도 그냥. 자, 자, 우리 어머니 여기 많이 이용해 주시고 건어물을 많이 하시니까 요거는 차에 싣고도 냄새 안 나니까요. 가져가시는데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네, 수고하세요.
여기 전화번호 있나요?
네.
몇 번인가요?
전화번호요? 공일공 칠일 어디 가게 전화번호?
예, 여기.
육육사에 팔오구오요.
예, 육육사에
팔오구오.
팔오구오.
예.
아니, 어머니 전화 뭐 할 필요 없이요. 뭐 물건 살 때 전화해야지.
그래요. 알았어요.
예.
예.
당장 오셔요. 예, 명절 때는 아주 끝나게 해준대요, 우리 어머니가.
네. 감사해요. 잘해드릴게요.
예, 놀러 오세요, 어머니.
예, 감사합니다.
네. 예, 나무수산이었습니다. 우리 어머니. 너무 인심도 좋으시고, 인터뷰도 해주시고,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여기가 어디냐면, 동부시장의 수산, 그, 건어물 파는 데고요. 여기는 맛있게 먹고, 아, 여기 새마을금고 바로 옆에네. 찾기 쉽게 여기 새마을금고 옆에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에 전당포도 있고요. 어머니, 명절 잘 보내시고요. 네. 이 어머니가 다 손수 까갖고 이렇게 파시는 거 봐요. 아유.
여긴 다 그래요.
집에 가서 손도 안 대게 그냥 다 이렇게 그냥.
앉아서 놀지 않고 이렇게 다 이거 사진 찍으면 손을 뭘 손 찍어.
아유. 이 어머, 아니, 아니요. 손만 찍어요. 우리 어머니요, 손이, 손이 아주 그냥 얼마나 열심히 하시는지 손이 거칠어졌쇼.
네. 그렇지. 네. 이 손들도 없잖니.
음. 그래요.
알아서.
잘하시오. 얼마나 고생하시는겨.
예, 고맙습니다.
이렇게 밤 팔고 도라지도 벗겨서 팔고 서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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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따로 이제 자기 거 따로
네. 이렇게, 이렇게 세 분이 똘똘 뭉쳐갖고 파시는 거예요? 음,
다 각자 내 거.
있지. <laughs> 예, 나도 밤 갖고 나오고
음, 여기는 밤 갖고 나오셨네. 음, 밤도 갖고 나오시고, 예.
고맙습니다. 예,
우리 어머니도 많이 이용해, 여기 어디냐면, 새마을금고 옆에 우리 어머니들이 이렇게 앉아서 장사하시는데, 도라지도 파시고, 마늘도 파시고.
예. 어디 방송국에 말씀하는 거예요.
들기름도 직접 짜신 거예요, 어머니?
말씀.
이런 거 얼마씩 하시는 거예요?
이만.
이만 원 한 병에 들기름.
이게 농사 지은 걸로 짜.
그렇지요. 국산이요? 그렇죠?
그럼요. 그렇게 해서 이제 애들도 이제 추석 때니까 애들이 한 병 주고 한 병 팔아 먹고 그러려고 짜지.
예. 음, 음. 이제 공짜로 주지 마요.
응? 내가 하는 동안이 꽁 아니요, 내가 하는 동안이 공짜로 줘야지.
그 자식들 공짜로 주지 마요. 아이고, 맨날 얻어먹으면 돼요. 자식들이, 자식들이 어머니 용돈도 많이 드리고 그래야지.
내가 하는 동안이니까 용돈 주요.
예, 많이 달라고 그래요. 한 열 배. <laughs>
애들하고 째는데 왜 많이 달라고 그러고 조금씩이라도 주면 고맙지.
아이, 또, 벌어, 벌으니까 괜찮아요. 음, 명품 굴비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굴비. 여기는 명품 굴비입니다. 아이고, 여기는 꿀도 파시고. 여기는 서해 명품 국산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게 명절 돼갖고 선물로 파시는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포장을 하면 다섯 개. 아, 문을 또 가렸네. 음. 손으로 잠깐 내려오시고요.
이 굴비는, 예.
아, 그리고 이거 얼마씩 파시는 거예요?
예. 이거 한 마리에 칠천 원.
한 마리 칠천 원.
예.
그럼 저렇게 포장해갖고 선물로 가면 얼마예요?
포장해서 뭐 다섯 마리짜리 있고, 일곱 마리짜리 있고, 뭐 더 큰 거 있고, 다 틀려.
예. 예. 어, 여기 상호 좀 알려주시고, 놀러 오셔.
예. 예, 명품 수산이라고 서산에 동문시, 시장 오시면 명품 시장이라고 있어요.
예, 예. 네.
여기 오시면은 첫 번째 여기 최고 큰데, 예, 목 최고 좋은데, 예, 여기, 예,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
최고인데. 네.
예.
굴비집은 여기뿐이 없이요?
없어요.
없어요?
예.
예.
굴비 서산에서 유일하게 파는 굴비집 여기밖에 없어요. 예.
아, 네네.
그 선물 추석 때 뭐 선물 엄청 나가고 지금 바빠가지고 얘기 못하겠네.
네네. 그래요?
예.
빨리 오시라고 좀 한 말씀만.
예, 많이들 오세요.
그래요?
예.
고마워요.
예.
네. 부자 되세요. 자, 여기가 국내산 홍어도 파시고 굴도 파시는 데네 명품 굴비집이라고 합니다. 와, 요거 네 마리도 있고 일곱 마리도 있고 또 다섯 마리도 있고 종류별로 있습니다. 오셔갖고요, 한번 선물로 또 아니요 집에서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설단 코다리 일 점 오 킬로그램 러시아산 만 오천 원, 왕지포 열 장 만 이천 원, 예, 한 천백 원 정도. 비닐을 씌워갖고 파리가 얼씬도 못하겠네.
예.
아유, 어머니 뭐, 머리 좋아요, 머리.
몸지하고 다리를 얼씬 못 와.
예.
예. 자, 여름에는 여기다가 안 놔. 이런 거, 이거 상하는 거는.
음, 음.
이제 찬바람 다 물러. 오징어 채는 오늘 났어, 오늘.
오늘, 어.
예, 오늘 눈 떴어.
어머니 가게 이름 뭐예요?
여기 덕흥수산, 덕흥 밀치상에 <laughs> 덕흥, 덕흥, 덕흥수산.
예? 예. 덕흥수산?
예, 덕흥수산에 덕흥, 덕흥 밀치상에.
음, 음. 어머니 여기 화면 보고 많이 놀러 오라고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 많이 좀 놀러 오세요.
그래요. 우리 어머니 많이 좀 팔아줘요.
예. 많이 좀 팔아주세요.
예, 명절이라 아주 대먹을 때 좀, 예.
예, 깔끔하게 잘해요. 잘도 주고.
어머니 가격 저렴하고, 예, 좀 잘 좀 해주시면 많이 올 거예요, 우리 어머니.
예? 예. 이거는 하나 잡수고 가요. 왔으니.
아유, 우리 어머니 인심도 좋아. 또 먹어보라고.
예.
뭐예요, 어머니?
뭔가 그냥 먹어보면 알게요.
예, 이렇게 많이 줘요? 우리 어머니 봐요, 인심 봐.
아이, 그만.
그냥 퍼주는 거 봐.
야, 이거, 이거. 예.
아, 구원 양태채라고 그러네요.
예, 양태채요.
베트남산이요?
예.
음,
베트남산 갔다가 구워서 기계에다 눌러서 양념해서 이렇게 해서 나와.
음, 어.
멸치 굵은 거 오천 원씩만 주세요.
이렇게 거기서 똥 빼가지고 국물 내.
여기는 인심도 좋아요. 우리 어머니들이 그냥
똥 빼야 맛있어요. 한 주먹 섞어서 드세요. 그래야 국물이 맛있어요.
맛보라고 하나 이렇게 주셨어요. 이거 하나 맛보세요. 이거 어머니가 주셨는데.
아니, 아, 맛 안 보니까.
아, 그래요?
이걸 맛보거나 여기서 줘야 맛보라고 해야지.
아,
여기서. 자, 이런 맛보.
내 손 깨끗한데?
내 손도 깨끗해요. 저는 시야.
이거 봐, 어머니가 인심이 얼마나 좋으면 그냥
야.
안 사도 이렇게 퍼줘. 사도 퍼주고.
안 사도 꺼져. <laughs> 안 사줘도 꺼진대.
<laughs> 음.
여기서 멸치끈 비싸요, 언니야. 그냥 만져보지 마. 그거 어떻게
음. 우리 어머니 덕풍 수산 건어물 많이 이용해 주세요.
예, 예. 덕흥 밀치상에, 덕흥 밀치상에, 상에, 여기는, 여기는 덕흥 수산, 여기 햇빛.
예, 예, 덕풍 멸치상에 건어물입니다. 네. 아, 같이 하는 거예요, 어머니?
예, 따로 사오요.
요 어머니하고 이렇게 다른데 같이 하는?
한 집에 한 집.
한 집이야?
응.
오.
사오, 사오, 따라고.
어.
나는, 나는 이렇게 세금 나서 같이.
네. 또 관광 오셔갖고 또 이렇게 사가시면 좋죠. 전어에 만원, 안면수산이라고 되어 있네요. 음. 와, 하고 고기들.
담아볼까요? 네.
와,
네.
소라는 얼마씩이에요?
요건 이만 원, 요건 만 칠천 원.
한 킬로예요?
예.
한 킬로면 얼- 몇 개 정도 되나요?
잠깐만, 한 줄.
자, 아무튼 이 킬로그램. 내가 저울 잘 준다고 했으니까 아이고, 이렇게 올라가면 열다섯 개, 여섯 개 될 거야. 소라.
요 소라는 몇 개 정도 돼요?
요거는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올라갈 거야.
키로에?
이런 걸로 올라가면 두 개 반.
그, 네.
이런 걸로 올라가면 세 개 정도, 이런 거 네 개 정도 올라갈 거야.
큰, 큰 놈으로 한 세 개 주세요.
일 킬로그램만 드려볼까?
예.
그거 같이 갈 거죠?
예.
내가 알 굵은 걸로 두 개 샀음.
큰 놈으로. 예.
그걸로?
<laughs>
저울은 없겠는데? 넘었죠? 바가지 빼고.
네.
요거 박스 하나에다 같이 넣어드리면 돼?
네. 요, 요거는 얼마씩이에요?
키로 요것만.
키로에 오만 원?
얘는 자연산이야.
자연산?
요거, 요거는 키로에 삼만 오천 원. 요거는 흰다리 새우, 양지. 요 안에 있는 애들 사이즈가 다 요만하다고. 그냥 구워 먹을 거면 여기서 나온 애들, 요런 애들 분리시켜 먹어.
쪄 먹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떠먹는 거.
네.
그거는 안 살아있어도 되잖아. 요거는 키로에 이만 오천 원.
네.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으로 일 킬로그램 주세요.
이거 일 킬로그램 줄까요? 고모! 안에 이거 새우 냉동해놓은 거 있으면 일 킬로그램 이만 오천 원.
국산이에요, 국산.
국산, 요거야, 요거. 얘는 국산이고 수입은 에콰도르 거라고 해서 냉동 이만 원짜리 있어.
에콰도르.
있긴.
국산으로 주세요.
음, 지금 근데 국산 있는데 뭐하러 수입 먹어요. 집에서 새우하고 가리비하고 소라하고 박스 하나에다 얼음 채워서 넣어주면 되죠.
네, 다, 주- 네, 한 번에 주세요.
어, 오늘 여기 자주 오세요?
예, 자주 옵니다. 네, 서산 시민이어가지고.
네. 아, 그래요?
예.
음, 그럼 가족들하고 드시려고?
네, 오늘 장모님 댁 오셔가지고.
어, 한 통, 한 통 내시려고?
한 동네는 아니고, 한톡, 예, 그렇죠.
아니, 한 통. 예.
생신이셔가지고, 예, 밥상 차려드리려고요.
네네. 좋아, 좋아하시나 봐요? 음, 아주 좋은 일 하시네요. <laughs>
바가지가 삼백팔십인데요. 더 넘겨드렸고 이게 여기서 나온 거예요. 국산. 소리 좋죠?
여기 자주 오세요? 서해시장?
네, 여기 한 세 번째 오는 것 같아요.
어, 단골이 세 번째?
예.
어, 서비스도 좋으신가 봐요?
예, 오실 때마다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
네.
아, 인성이 너무 좋고 친절하셔가지고, 예, 인심도 좋으시고, 자주 옵니다.
예. 자매 같아요?
아, 고무조카 사이.
네.
가리비 이 킬로그램 사만 원, 소라 일 킬로그램 이만 원에서 육만 원, 새우 이 킬로그램 팔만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저 상품권으로 결제하신 거예요?
네.
지역사회 살려주시라고?
예, 예.
음, 많이 저, 맛있게 드시고요.
자, 그냥 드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감사합니다.
또 놀러 오세요.
드세요.
네. 네.
이거 어디 가라고?
아, 또 여기 친절하게 하시니까 오시네. 고모예요? 이모? 비슷하게 닮았어요.
어, 그러니까 친인척입니다.
아, 저분은 사가, 많이 사가시는데 여기 홍보 좀 해달라고 그랬어요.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많이 놀러 오셔야죠.
네.
어, 여기 어머니들이, 아이고, 이거는 뭐예요, 어머니?
왜 민물새우요?
민물새우?
네, 무지지면 맛있어요.
어, 진짜 보기 힘든데, 이거. 무하고 넣으면 맛있어.
예, 예, 예. 호박 넣고.
저도 어머니가 여기 서산 수산이?
예.
어, 나 이거는 처음 봤어요.
아, 처음 봤어요?
예, 이거 얼마씩 파시는 거예요?
한 사발에 만 원이에요.
한 사발, 요게 한 사발?
예.
어, 싼 건 아니네. 그죠?
비싸죠.
비싼 거죠?
살 때도 비싸고, 팔 때도 비싸고.
어, 그러니까 이거 귀한 거네.
예.
맞아요. 이거 먹갈치고.
예. 갈치.
예, 이거.
제주갈치, 제주갈치.
여기 오니까, 예?
제주도서 나오는 거. 제주도서 온다고.
아, 이건 제주도?
예, 비행기 타고 온다고.
예. 여기 먹갈치도 나온다며요.
네, 그것도 나와요. 그것도 가끔 나와요.
어머니 몇 년 하셨어요?
예?
여기서 몇 년 하셨어요?
아, 저 언제는 오라요.
예?
몇십 년 전에.
몇십 년.
아, 저 각시 시절부터 했죠.
그러면 삼, 사십 년?
예, 그렇죠. 사십 년도 넘었죠.
사십 년 넘었어요?
예.
와. 여기 서산 수산입니다.
예, 서산수산. 예.
우리 어머니가 사십 년 됐네. 뒤에 분은 아드님이세요?
아니요, 아들내미 조금 있잖아, 온다.
예.
가게 삼십 년.
아, 그래요? 예. 우리 어머니, 항상 저기 명절 잘 보내시고, 예, 부자 되세요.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잘 지내세요.
이 민물새우, 아, 여기 어머니만 파시네요. 우럭, 우럭하고 광어는 만 오천 원에 판매하시네요. 연어도 있네. 만 오천 원. 네. 또 이쪽으로 쭉 가보겠습니다. 조금 오후 되니까 손님들이 더 많이 나오셨어요. 지금 거의 네 시 정도가 돼가고 있는데, 이제 또 여섯 시 되면 더 많이 올 것 같습니다.
지금 나도 싸줬네. 간장에서 작은 거 안 넣잖아.
해요.
어, 여기는 더 저렴하다. 만 삼천 원.
작은 거 안 넣잖아. 이런 거 안 넣잖아.
집게가 국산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바지락이 일 킬로그램에 만 원. 새우는 어, 일 킬로그램. 에콰도르 거네. 음. 전어도 있고, 전어는 일 킬로그램에 만 원. 아, 이제 생선 가게가 여기도 좀 많네요. 어, 자반고등어, 노르웨이. 아, 여기는 시장 입구에 있어갖고 잘 될 것 같은데.
다음에 또 오세요. 네, 고맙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여기도 가족이 하는 것 같습니다.